아! 통일로 아, 드루와!
정확하게
정답입니다! 정답입니다! 패션 뷰티.
통일로 드루와. 난 통일로 드루와 그러길래 통일로에서 하는 줄 알았어.
통일로?
응. 통일로 드루와 이러니까 통일로 쪽에서 찍겠다.
그게 통일로 와라 그거 아니야? 통일.
통일이야 와라.
응, 그치 그치.
아, 안녕하세요.
저는 어, 양주 백석에서 온 고등학교 이 학년 이재희라고 합니다.
아,
재희가 오늘 퀴즈 자신 있어요?
자신 있습니다.
그래요?
어.
우리
자, 문제 주세요.
북한의 도시 여성들은 기본적으로 하이힐을 많이 신는다고 합니다. 그렇다면 북한에서는 이 하이힐을 뭐라고 부를까요? 일 번 칼구두, 이 번 키높이 구두, 삼 번 빼또 구두, 사 번 살인구두.
어, 개인적으로 저 사 번 좋습니다.
아, 저도 지금 사 번이 확 꽂혔어요.
저는 이 번 키높이 구두 할게요.
아.
분위기가 싸하죠? 다시 한번 생각해보세요.
자, 제이군, 저희가 그 매력을 외치시면 힌트를 음. 줘요.
아, 근데 일 단계에서 매력을
아, 그럴 수
탈락해버리면 네. 바로 탈락.
바로 탈락이에요.
근데 제가 상태를 보니까 써야 될 것 같긴 해요. <laughs> 누나는 썼으면 좋겠어요, 제발. 한 번만 써주면 안 될까요?
아, 써볼게요.
아, 그래? 아, 진짜. 다행이에요.
혹시 뭐, 뭐 준비하셨죠?
저 그럼 춤.
어?
어허!
Nothing in my brain.
어허! 귀여워.
어, 네.
쉽네요, 이거 진짜. 이거 네 개 보기 중에서 우리말이 아닌 거를 공략을 하면 제일 쉬울 것 같아요.
네.
우리말이 아닌 거를.
다 우리말이에요.
아니, 아니, 조금, 아, 기다려.
다 우리말이에요.
그러면 외국에서 들어온 것 같은 그 말을 공략하면 될 것 같아요. 들어온 것 같은.
익숙하지 않은.
네네네.
그러면 삼 번 빼또 구두.
이번 문제 갈게요.
네, 이번 문제 가겠습니다. 북한에서는 스킨을 살결물, 로션은 물크림, 나이트크림은 밤크림이라고 부릅니다. 그렇다면 북한에서 부르는 분크림은 무엇일까요? 일 번 비비크림, 이 번 영양크림, 삼 번 보습크림, 사 번 아이스크림.
일단 사 번은 아닌 것 같네요.
아이스크림.
그러면은 저는 일 번 비비크림.
어, 일 번 비비크림?
네.
정답입니다.
바로 맞췄어요.
아, 이거는 좀 쉬웠네요.
자, 그럼 마지막으로, 아, 이거 쉽지 않아요.
네, 삼 번 문제 갈게요. 어!
북한의 여성들은 이날이 되면 화장품을 선물 받을 수 있는데요.
오.
세계 여성의 날과 같은 특별한 날인 이날의 이름은 무엇일까요? 일 번 삼팔 국제부녀절, 이 번 삼팔 북한 여성의 날, 삼 번 삼팔 어머니의 날, 사 번 삼팔 걸스데이.
오. 걸스데이.
저는 그러면은 일 번 삼팔 국제부녀절.
걸스데이. 정답입니다!
야, 저 이거 찍었어요.
<laughs> 아,
그죠? 식신이 강림했네요, 그쵸?
그니까요.
어, 뭔가 네, 네.
오늘 춤사위부터가 날, 난리였어요, 지금.
결승 축하드립니다.
축하드립니다.
네. 아, 축하드려요.
오, 엄마, 나 맞췄어.
떨려요.
아니, 너무 웃겨요.
너무 어, 안정적이에요, 안정적이에요.
안녕하세요.
아, 좋습니다. 아, 안녕하세요.
네, 경기도 광명시에서 온 스물한 살 김효린이라고 합니다.
아, 효린양.
효린 양. 오늘 퀴즈 잘 풀 수 있겠어요?
어, 웃기만 해서.
어, 웃기만 해, 어떡해.
<laughs>
한 문제라도 맞췄으면 좋겠어요.
한 문제라도.
자, 문제 주세요.
북한은 주요 도시에 화장품 생산 기지를 두고 자체 개발 생산에 힘쓰고 있는데요. 이 중 가장 최고가 화장품 브랜드는 이 산의 이름을 따서 만들었다고 함- 하는데요. 계절마다 다른 이름을 가지고 있는 이 산의 이름은 무엇일까요? 자, 일 번 지리산, 이 번 백두산, 삼 번 한라산, 사 번 금강산.
사 번 금강산.
아, 맞습니다.
공부 많이 하고 왔어.
아, 사 번 금강산 정답!
공부를 많이 하고 왔어.
아,
정답입니다. 와, 이러다가 매력 발산 안 하고 가는 거 아니에요?
그니까요. 아, 자, 그럼 두 번째 문제 바로 드리겠습니다. 최근 몇 년 사이에는 북한 주민들도 패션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면서 다양한 패딩 패션을 선보이고 있다고 합니다. 그렇다면 겨울 필수템 패딩을 북한에서는 무엇이라고 부를까요? 일 번 동복, 이 번 뚱뚱옷, 삼 번 열옷, 사 번 보온 점퍼.
어, 어렵다. 어?
어려워요. 아,
매력. 어?
아, 매력 나왔습니다.
나왔다! 나왔다! 음악방송 카메라 나오나요? 무빙 나오나요?
어? 어?
음악방.
무빙 가나요, 무빙?
겨울을 한자로 표현한다.
하나, 둘, 셋!
일 번 동복.
정답입니다. 아, 축하드립니다.
아, 바로 마지막 문제 드리겠습니다.
아, 네.
한복을 지칭하는 말은 남북한이 다른데요. 북한에서는 한복을 무엇이라 부를까요? 일 번 한복, 이 번 조선옷, 삼 번 고려옷, 사 번 우리 옷.
아, 이거 어렵다.
아, 어렵습니다.
어렵다, 또 어렵다.
다, 다 뭔가 맞는 것 같아요.
삼, 이, 일,
삼 번?
땡! 아, 아, 아쉬워요. 정답은 이 번 조선옷이었습니다.
네. 우리 패자부활전에서 만나요.
네, 좀 이따 봬요.
감사합니다. 아유, 너무 아쉽다.
안녕.
어.
어, 다음 차 들어옵니다. 아, 들어옵니다.
안녕하세요, 드루와.
안녕하세요.
우리 어린이 본인 소개 좀 부탁드립니다.
아,
안녕하세요. 저는 통일에 대해서 더 알고 싶어서 온 열세 살 오미선입니다.
아니 근데 우리 미선 양 너무 기특한데 통일에 대해서 알고 싶게 된 계기가 어떻게 돼요?
똑순이네, 똑순이.
음, 원래부터 역사 같은 곳에 관심이 많았거든요.
네네.
그래서 통일에도 관심을 한번 가져보고 싶어서 이렇게 왔습니다.
어, 어, 똑순이에요.
어머나. 아버님도 우리 미선 양 이렇게 통일에 관심 갖고 열심히 공부하는 모습 보시면 어떠세요?
기타요. 예, 예.
그러니까.
어,
누구 닮은 거예요? 엄마 닮았어요? 아빠 닮았어요?
아빠 닮은 것 같은데요.
아, 좋은 건 아빠 닮았죠.
미선이 엄마 닮았어요? 아빠 닮았어요?
엄마요.
아.
미선이! 아, 이
아, 왜 써는 팬이네.
네, 네.
어머니께 그대로 문제 한번 가볼까요?
아, 그러면 좋습니다. 북한 여자들은 더운 여름에 외동옷 또는 달린 옷이라고 불리는 이것을 즐겨 입는다고 하는데요. 과연 외동옷 또는 달린 옷은 어떤 옷을 말하는 걸까요? 일 번
자, 신중하게 고민하시고.
어,
원피스, 이 번 멜빵 바지, 삼 번 반바지, 사 번 크롭탑.
아, 지금 아버님께서 살짝 짚어주시는데.
부정행위 아닌가요, 부정행위?
아, 아버님도 또 모르실 수도 있는 거니까 정말 모르겠다 싶으시면 매력을 외쳐주시면 됩니다.
맞아요. 네. 네. 매력. 아, 매력.
아, 매력 봤습니다.
어, 어려웠어요, 첫 번째 문제?
네.
한 번밖에 못 쓰는데 괜찮으시겠어요?
어, 네.
어, 알겠습니다.
좋습니다.
大家好，我是南洞小学六年级的学生吴美轩，今年十三岁了。我喜欢表演，长大后我想当一名出色的演员。
是，
谢谢大家，请多多关照。
오!
是 是，
어우, 완전 장증이네. 어.
어, 그리고 미선님 매력이 하나 더 있대요.
뭐 어떤 거요?
뭐요?
노래요.
노래!
아.
이 결에 살리는 통일, 이 나라
어?
그러게.
살리는 통일, 통일이여서 오라, 통일이여 오라.
너무 좋다. 아, 미선이.
좋습니다.
어, 근데 힌트 획득한 거 아니에요, 이 정도면?
요 정도면은
아니, 그 이
아, 그렇죠.
뭐 힌트, 힌트보다 그냥 정답을 드릴까요, 우리가?
정도면 여름이 되면 여자들이 좀 즐겨 많이 입는 옷이거든요.
아,
어. 샤랄라하게 좀 입을 수 있는 옷입니다. 아, 다 줬다, 이거는.
그리고 이게 만화도 있어요.
잘할라.
아, 아, 그쵸.
아, 만화도 있잖아. 자, 정답은요?
일 번 원피스.
일 번 원피스!
정답입니다!
좋습니다. 자, 이 분위기 그대로 이 단계.
네, 바로 북한에서는 염색과 피어싱은 물론 여성의 이 머리 모양도 단속한다고 하는데요.
와.
긴 머리를 뒤에서 하나로 묶어 늘어뜨리는 머리 모양으로 미국이나 한국 등 서방 국가의 여성들이 흔히 하는 머리라 자본주의 문화로 간주된다는 이 머리 모양은 무엇일까요?
아,
일 번 다운머리, 이 번 올림머리, 삼 번 포니테일, 사 번 단발.
자, 과연
아, 어렵다.
헷갈릴 수 있어요.
이 번 올림머리.
이 번 올림머리.
아, 삼 번 포니테일.
어, 이 번입니까?
아.
삼 번입니까? 정확하게 삼 번 포니테일.
삼 번 포니테일.
정답!
정답!
마지막 세 번째 문제 가겠습니다.
마지막 갑니다, 마지막.
다음 중 북한에서 실제로 사용하는 화장, 화장품 명칭이 아닌 것은 무엇일까요? 일 번 세척크림, 이 번 눈매 그리기 화장품, 삼 번 볼때림 화장품, 사 번 젖은 분.
이거 어렵다.
아, 이거 진짜 어렵다.
자, 정답은 뭘까요?
이 번 눈매 그리기 화장품.
이 번 눈매 그리기 화장품. 아닙니다.
아, 아쉬워요.
아, 아쉬워요.
다 왔는데.
아, 근데 그래도 어떻게.
회사 발전 있으니까 아직 포기하지 마시고.
네.
미선이 안녕.
안녕.
멋진
매력. 매력. 매력!
느낌이 오잖아. 떨리고 있잖아. 언제까지 눈치만 볼 거니?
예선 통과 축하합니다.